업소용 냉장고 냉각팬 고장 시 자가 수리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CSR-480R1H 모델을 예시로 문제 해결 꿀팁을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업소용 냉장고 성능 향상을 위한 필수 부품. 튼튼한 금속 날개와 구리 세트 냉각팬으로 시원하고 효율적인 냉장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16,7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2025년 소상공인 지원 에너지 효율 1등급 냉장고 CSR-480R1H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음료 쇼케이스로 가게를 더욱 돋보이게 지금 바로 무료 배송 혜택을 누리세요. 3위입니다. 시원함을 가득 담은 KEMIN 차량용, 가정용 냉장고 18L. 지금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드라이빙과 편리한 일상을 위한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주방을 더욱 스마트하게 키친플라워 급속 제빙기가 놀라운 55% 할인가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시원한 얼음을 빠르게 만들어주는 편리함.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업소용 냉장고 팬모터 날개 쇼케이스 수리 부품을 부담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 4W 팬모터로 냉장고 성능을 되살려보세요. 지금 바로.